3, 2, 1, 0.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Yeah, yeah.
Woo! Block B. Yep. It's excellent, baby. Wow, 놀라워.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보통 여자 명함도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 네 험담을 나누겠지. 자 들어! 주위에 늑대 놈들 주의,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의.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아니 뻥뻥해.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안녕하세요. 예은이에요. 오늘 저의 생일 축하 파티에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 지금부터 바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면 먼저 맛있는 맘마를 먹어요. 그래야 오늘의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맘마를 배불리 먹었으니 윗몸 일으키기를 해보아요. 왜냐면 간식도 먹어야 하니까 빨리 소화시켜야 해요. 발을 부비적 부비적 거리면서 일어나야 더 배에 힘이 잘 들어가요. 여러분들도 집에 가서 따라 해보아요. 우리 장난감도 먹어보고 엄마가 수박도 바지망에 넣어줬어요. 짜장면을 처음 먹어보았는데 이것도 역시 맛있군요. 짜장면도 맛있지만 먹어본 것 중 제일 맛있는 건 아무래도 닭다리인 것 같아요. 냠냠냠냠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외삼촌이 뺏어가서 슬펐어요. 한 번만 뺏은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두 번이나 뺏어갔어요. 아, 참. 내가 모든 음식을 다 잘 먹는 건 아니에요. 상추랑 배추를 싫어해요. 너무 맛이 없어요. 주지 말라니깐요. 이제 후식으로 달다구리 바나나까지 먹고 나니 배도 부르고 취미생활 좀 즐겨야겠어요. 친구 집에 놀러가서 신나는 점퍼기를 타고요. 이제 엄마를 도와 기저귀 정리를 해야 해요. 사실 기저귀를 정리하는 척하면서 다 꺼내어 엄마를 힘들게 하는 중이에요. 아빠가 퇴근하고 집에 오시면 같이 달리기를 해요. 아빠와 함께하는 달리기는 너무너무 신나요. 다 놀고 나면 외할아버지가 또 나를 즐겁게 해줘요. 하나 둘 셋 넷 너무 재미있어요. 이 물놀이는 내가 최근에 가장 좋아하는 놀이예요. 흔들흔들 너무 재미있어요. 그런데 외할아버지도 타고 싶다고 하셔서 태워드렸어요. 재미있지요?
기타도 치고 두드리고 악기와 친해지고 있어요. 미끄럼틀 타는 것도 너무 좋아해요. 아주 스릴 있고 재미가 있네요. 또 점프 점프 뛰고 나니 잠이 와요.
예은아, 메롱. 자 온다.
너무 잠이 와서 이만 자러 가야겠어요. 아빠가 나를 재워줬는데 지금 같이 앉아서 졸고 있어요. 지금까지 나의 일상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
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
손가락, 발가락만 우선 확인하시고요. 성별, 사모님은 수술 중이라서요. 조금 이따 와주시면 돼요. 이쪽에 우선 사진 찍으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 그래 그래 그래.
뒤뚱뒤뚱 나에게 온다.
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 너에게 듣고 싶은 너의 생각 또 너의 세상. 우후후후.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 널 사랑해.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한참 세상 살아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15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철이 바뀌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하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내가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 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 랄라랄라랄라라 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한 번만 더.